안녕하세요. Joffrey 발레학원 대표 권경미입니다. 오늘 밤 바쁘신 일정을 모두 뒤로 하시고 2020년 창작 발레극 신데렐라 공연 관람을 위해 본 극장을 방문해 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과 학부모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는 클래식 method를 아이들에게 지도하면서 항상 창작 무용 활동에 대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창작 무용 활동은 아이들에게 무한히 잠재되어 있는 예술적 능력을 향상시켜 줄 뿐만 아니라 맡은 배역에 따른 책임감, 동료들 간의 유대감을 통해서 사회성과 리더십을 발달시켜줍니다. 이러한 일련의 활동들은 아이들을 훌륭한 창작자로 키워줄 수 있는 좋은 기회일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작품을 물색하던 중 2014년 천둥 KKD를 이어 2020년 신데렐라를 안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작품을 아이들에게 지도하면서 한 가지 걱정이 있었습니다. 이 작품을 공연하게 될 학생들은 무용이나 연기, 마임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아주 어린 학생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을 아이들에게 지도하면서 아이들이 제게 보여준 움직임에 대한 열정에 감동했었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들도 저처럼 아이들이 보여주는 움직임에 대한 열정에 감동받으시는 그런 공연 관람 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끝으로 올해는 코로나19로 수업 참여 결정이 굉장히 어려웠던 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인 공연 활동을 위해 끝까지 지지 보내주신 많은 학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